이번에 응, 가자. 가자, 가자, 패스미, 패스미 패스미! 엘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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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전 가자. 가스미자스미엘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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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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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너드 상대로 인유 뉴뉴 페이스, 뉴 페이스. 나이스. 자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다음 경기 플레이오프 2라운드 몇 차전이죠? 5차전 가겠습니다 5차전 플레이오프 5차전 아 지금 4차전까지 LA 클리퍼스 원정 경기에서 3차전 4차전을 다 잡으면서 지금 3대1로 앞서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남은 시리즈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어요 그래도 이제 어, 5차전, 5차전에서 끝내지 못하면은, 이제 6차전. 클리퍼스 홈이고, 그 다음에 7차전까지 끌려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웬만하면 5차전에서 홈 구장에서 끝내는 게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팀들 보면은 레이커스가 3대0으로 무난히 올라올 것 같고요. 필라델피아도 3대0으로 무난히 올라올 것 같고, 저쪽 미러키랑 브루클린 역시 치열하죠? 저쪽이 치열하죠. 2대1. 저쪽이 사실상 동부 결승이고 그다음에 서부는 포틀랜드 대 클리퍼스가 사실상 결승 아닙니까? 아닌가? 레이커스가 조금 더 세나? 아무튼 그래도 뭐 상대가 누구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이겨야겠죠. 자 결승까지 한 경기 남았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보겠습니다 루일리옵스, 폴 조지, 카와엘 에너드, 마커스, 모리스, 온트레즈, 헤럴이 나오고요 데미이라드맥컬럼 후드, 호그맨, 너키치가 나옵니다 5차전입니다 5차전 지금 3대1로 이기고 있습니다 3대1로 이기고 있어요 <laughs> 유하 가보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너키치는 이겨주네 너키치는 이겨야 는 너키치는 자 갑시다! 5초죠! 3대1입니다! 바로 뺏기죠! 지금 바로 뺏겼죠! 자 레, 레나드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리운드 하나! 패스비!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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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좋아, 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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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아아 가자. 아, 나이스 아키아 나이스, 나이스 좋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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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나스미이스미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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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커스 나이스! 스나이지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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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많이 쩡, 많이 쩡. 스텝 백? 오케이, 오케이. 안 터진다. 그래, 솔직히. 1, 2, 3, 4차전에 너무 터졌어. 가자! 너! 레너드 상대로. 이뉴 페이스 나이스 레너드야. <봐라> 너가 이러면 안 되지. 좀 잘해봐. 재미가 없잖아. <봐라> 아, n 나 c e 더블 더블. 더블이스 더블 더블 벌써 1쿼트에 더블, 더블. <봐라> 더블, 더블 더블이죠. 1쿼터의 더블 더블이죠. 엘리 트의이스나이스나이스1연트연더혀질수이 <봐라> 나이스. <봐라> 과연, <봐라> 과연 있어요 점수차 4 6대1 7이거는뭐 끝났다 이거는뭐 끝났다 here's williams morris outside wow the basket is good off the assist from williams to the inside fires the three ali and another shot ah you don't intend that 오! 와 진짜 슛감 미쳤다. 지금 이코터 지금 4분 절반밖에 안 됐는데 벌써 50점. 클리퍼스 잡기 직전. 지금 29점 차. 이번 네 가자. 클리퍼스 잡기 직전. 아 백칼라 <laughs> 개구려 맥컬런 개구려. 조지한테, 그냥. 아, 레너드 몰아주네. 와, 기대에 부응하네요. 역시, 역시. 레너드 지금 몰아주고 있거든요. 23점 차. 이 설마 지겠어, 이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무리했다, 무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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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괜찮아. 괜찮아. 오 나, 에스 릴 라도 와, 뭔데? 아니, 방금 릴 라도 뭡니까? 와, 난사하는데 다 들어가네요. 이러면은 난사해도 되지. 이러면 난사해도 되지. 나이스. 아, 아 작전 타임 많다. 작전 타임 좀 자주 자주 써야겠다안 들어왔고 리바운드 가자. 아 나이스. 엘리오 엘리 여기서 엘리오 던질지 몰랐지. 여기서 전혀 예상 못했죠 이거는 아무도 반응을 못했어요. 하나. 아 그렇지! 어 이걸 못 넣어? 이걸 못 넣어? 농구 선수 맞아? 아 잠깐만! <웃음> <웃음> 예. <웃음> 조금 일찍 뛰었네 조금 일찍 뛰었네 가 아! 지금 엔더는 아니냐고막 그러는거죠 팔 쳤다 이거팔 쳤다 이런아 나이스! 나스 나이스! 나스스스스스스나스 나이스! 스나 어, 나이스! 스틸 성공. 릴러드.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그냥 이기겠네요 나이스 86대 69라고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와폴 조지가 해내네 여기서 타이머 한번 쓰고 그 클리퍼스가 힘이 없네요 3차전 4차전 애들의 의욕이 떨어진 것 같아 리바운드 끝났네요 저 뭐야 4코트 19초잖아 자 끝났습니다 즐기죠 즐기죠 와 클리퍼스를 4대1로 이기고 결승전 진출합니다 지금 레이커스 아니 뭐래 클리퍼스가 3차전 4차전 때 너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지는 바람에 조금 5차전은 싱겁게 끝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래도 뭐 축하드립니다, 우리 코틀랜드. 레이커스! 레이커스 나와! 수고하셨습니다.